저작권 왜 알아야 할까? 유튜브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컨텐츠를 만들다 보면 다른 사람의 창작물에 침해를 줄 수도 있고 내가 피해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 개념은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작권법을 알아보면 저작물 유형이 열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문 저작물, 음악 저작물, 연극 저작물, 미술 저작물, 건축 저작물, 사진 저작물, 도형 저작물, 컴퓨터 프로그램 저작물, 이차적 저작물, 편집 저작물이 있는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사진, 영상, 어문, 이차적 저작물, 음악 저작물의 범위에 포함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차단, 수익 창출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 가이드라인을 이해하고 그대로 따랐다고 해서 저작권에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컨텐츠가 저작권의 보호를 받으려면 창작성이 있어야 합니다. 창작자의 개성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의도와 개념을 구성해서 컨텐츠를 만드셔야 저작권 보호 범주에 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작권은 저작물을 창작함과 동시에 발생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기의 컨텐츠를 제작했다는 근거도 필요합니다. 사진을 촬영한 후에 이미지 작업을 했다면 창작성을 인정받을 수 있고 창작성을 인정받으면 법적 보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만든 영상을 누군가가 허락도 받지 않고 사용을 했다면 유튜브에 동영상 게시 중단 요청을 하셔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침해가 커서 형사고소를 해야 한다면 피해 사실을 안 달 후부터 육 개월 이내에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작권의 침해는 피해자의 고소가 없으면 수사나 처벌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영상을 제작할 때 공동 저작자가 있다면 영상 게재 반대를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컨텐츠를 내려야 합니다. 또한 이 차 저작물을 이용하시려면 원저작자에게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영상물을 제작할 때 저작권 무료 사이트 및 상업적 활용의 영상물들을 잘 체크하셔서 여러분의 컨텐츠를 보호하세요.